어이, 노접부. 요 앞에 여대 기숙사 좀 다녀와.
아, 또 뭘 시킬라고.
퀵 배달 좀 하라고.
아, 진짜 별걸 다 시키네. 박혜란 씨세요?
아, 네.
죄송해요. 제가 좀 늦었죠. 무지 급하다고 했는데 안 늦었어요?
아, 아니요?
이만 원입니다.
아, 네네. 근데 어느 퀵이세요? 명함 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.
아, 전 도도하라 일만 해요. 도도하라에 퀵 주문하시면 제가 옵니다.
혜란아!
아, 오빠 왔어요?
어? 뭐, 뭐 시킨다?
오빠, 왜 겁없이 그 옆에.
그럼 예쁘게 입으세요.
네네, 이쁘게 입어였죠.
뭐야, 저 촌스러운 마스크는. 뭐 키만 크면 단조하나. 야, 아, 그리고 너 이런 스타일은 나랑 안 맞아. 아, 특별시 스타일로 입어야지. 오빠 와봐. 얼마나 깔롱져.